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해 주시는 컨텐츠 가지고 왔는데요. 솔직히 요즘 예쁜 옷들 너무 많고 이제 블프 시즌이다 보니까 세일하는 제품들도 많은데 나한테 어울릴까 하고 살까 말까 고민되잖아요. 특히 아우터류는 가격대가 너무 높다 보니까 막상 샀는데 뭔가 코디가 애매해서 살짝 손이 안 가는 것도 있고 스트레이트 체형은 특히 입어보면 부해 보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제가 이번 겨울에는 이 영상을 무조건 찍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스트레이트 체형 겨울에 어떻게 입는지, 평상시에 입는 캐주얼 스타일링부터 꾸꾸 여행룩까지 어떻게 입으면 좋은지 같이 한번 봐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캐주얼 스타일링부터 같이 볼 건데요. 저도 사실 영상 찍을 땐 이렇게 좀 예쁘게 입지만 평상시에는 그냥 맨투맨이나 후드 집업 그리고 후드티 이런 거밖에 잘 안 입거든요. 그만큼 가을에 필수로 있어야 되는 옷인데 스트레이트 체형은 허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허리선을 약간 보여주는 게 예뻐요. 사실 스트레이트 체형한테 완전 베스트인 코디는 크롭 기장에 가까운 후드나 저지를 입고 밑에다가 low-rise 바지를 입어주는 게 최고 베스트 조합이긴 하거든요. 민지님 사진처럼 셔츠를 입을 때도 상의가 바지 지퍼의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왔거든요. 딱 이 정도로 입어주시면 허리 라인이 싹 보이면서 되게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나는 조금 더 여리여리하게 입고 싶은 게 추구미예요 라고 하신다면 예리님이 입으신 이 블라우스가 진짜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상의의 기장감 자체가 바지에 한 삼분의 일 정도 딱 오죠. 브이넥 파인이라 목선도 시원해 보이고 기장감이 짧아서 딱 허리 라인을 잡아주는 제품이랑 입어주시면 너무 찰떡일 거예요. 민지님 사진이 진짜 예쁘거든요. low-rise 팬츠에다가 짧은 상의를 매치해주고 엄청 박시한 아우터를 입었는데도 오히려 부해 보인다는 느낌보다는 쿨해 보이면서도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서 안에만 같이 잘 입으면 아우터는 어떤 걸 입든 상관없어집니다. 그러면 low-rise랑 짧은 거랑 매치하라고 했으니까 긴 거는 못 입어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상의랑 조합이잖아요. 긴 기장의 니트까지는 완전 괜찮아요. 왜냐면 니트는 약간 올려서 입을 수 있고 벨트로 조절을 가능하잖아요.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 이 핑크 니트도 이게 기장이 육십이여서 저한테는 좀 긴 기장감이에요. 그냥 코디로 입었을 때는 약간 스타일링이 덜 됐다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사선으로 입어도 되게 예쁘게 떨어지거든요. 저번에도 추천드렸던 쇼핑몰 바로 아워캐비넷에 제가 말한 코디가 있는데요. 바지를 약간 덮는 정도로 연출을 해주고 포자키샤 무스탕 두께감 있는 걸 같이 입어주니까 체형 보완 제대로 해주면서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럼 low-rise 팬츠 예쁜 거 뭐 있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사실 제가 이 바지 추천 영상을 기획하고 있거든요. 그 전에 먼저 스포를 해보자면 이번에 유니클로에서 저지 배럴 팬츠라고 완전 히트했던 아이템 있잖아요. 근데 그게 하이 웨이스트로 입어도 예쁘고 low-rise로 입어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두 개나 샀거든요. 그래서 정말 추천드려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버핏 집업이나 후이찬 이런 거 너무 입고 싶잖아요. 제가 입으면 바로 부해 보이고 뭔가 여리여리가 아니라 그냥 떡대가 있어 보여요. 뭔가 답답하면서 약간 상체 부각이 안 되는 그런 맨투맨 찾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런 스트레이트 체형을 위한 코디 꿀팁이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체형은 목이 짧은 편이다 보니까 목선을 드러낼수록 예쁘잖아요. 맨투맨이나 후드티는 목을 감싸다 보니까 답답한 인상을 주기 쉬워요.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시각적 꼼수가 바로 그래픽의 위치입니다.
가슴보다 아래에 있는 그래픽을 입을수록 시선을 분산시켜주고 상체 부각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민지님 사진만 봐도 가슴 위에 있는 그래픽을 입었을 때는 뭔가 모르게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살짝 더 아래에 있는 그래픽을 입어주니까 훨씬 더 약간 부해 보이는 느낌이 줄었죠. 비슷한 어두운 색감인데도 차이가 있잖아요. 그리고 저만의 또 하나의 꿀팁은 바로 헤어 스타일링인데 니트나 셔츠같이 약간 부해 보일 수 있는 레이어드에다가 올림머리를 하면 목선이 더 드러나면서 훨씬 더 목이 길어 보이고 겨울이니까 자파를 많이 쓰시잖아요. 비니를 써서 위쪽 볼륨을 살려주는 스타일링도 이 시선을 위로 올려줘서 시각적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십일월은 기온 변화가 커서 레이어드가 필수인데 스트레이트 체형은 무작정 껴입다 보면은 그냥 상체에 두께감만 쌓이잖아요. 목이 짧고 이 상체가 쉽게 잘 부각되는 스트레이트 체형한테 옷 잘 입는 느낌도 나면서 날씬함도 잡을 수 있는 필수 레이어드 아이템인 바로 노카라 자켓이에요. 예시를 들려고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둘 다 같은 스트레이트 체형의 사진인데 뭔가 부피감이 다르지 않나요? 먼저 닝닝 코디를 보면 오버핏임에도 불구하고 억지로 하나씩 막 껴입은 느낌이 아니라 이 목선이 시원하게 드러나서 전체적으로 아래쪽으로 볼륨이 자연스럽게 빠지는 느낌이에요. 반면에 헤일리 비버 코디를 보면 후드 모자랑 카라 때문에 목선도 안 보이고 상체가 더 돋보이는 코디가 되는 거죠. 노카라 자켓이라고 하면 약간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너무 쉽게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뽀글이에요. 이번에 유니클로랑 니들스 콜라보 했던 거 아시죠? 뽀글이라고 하면은 스파 브랜드에서 엄청 많이 파는 제품이기도 하고 저도 탑텐에서 뽀글이 하나 샀는데 아직도 오 년째 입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유니클로에 갔는데 프리스 가디건도 엄청 저렴하게 세일하고 있길래 가격대도 진짜 부담 없어서 데일리 아이템으로 정말 추천드립니다. 근데 오늘의 주제는 feminine 청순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자켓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dunst 자켓입니다. 노카라 제품인데 부클 소재가 같이 들어있다 보니까 완전 따뜻해 보이는 거예요. 그냥 코트에다가 목폴라까지 입으면 약간 붕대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노카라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딱 치마 코디 해준 다음에 목폴라 하나만 입어도 바로 청순 feminine 코디 싹 가능입니다. 니올그 제품이랑 dunst 제품을 살짝 비교해봤을 때는 dunst 자켓 같은 경우에는 아이보리 색감에다가 카라 부분에 검정색으로 둘러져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말라 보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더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트로 넘어가 보자면 스트레이트 체형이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말이 바로 허리라인을 강조해라인데요. 슬림핏 코트의 공식을 지켰더라도 어떤 디테일이냐에 따라서 이 날씬함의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먼저 하프 코트부터 봐볼게요. 제가 비교하려고 이 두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디테일에서 오는 차이가 약간 다르지 않나요? 조이님 사진 같은 경우에는 카라가 딱 적당해서 볼륨을 죽여주면서도 상체를 더 깔끔하게 보여주고요. 어깨가 너무 강조되면 체격이 커 보일 수 있는데 실루엣 자체가 완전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단추의 위치가 비교적 약간 낮게 위치되어 있고 간격 폭이 좁아서 세로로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민지님 사진을 보면은 이 단추 크기가 더 크고 세 개로만 되어 있다 보니까 더 붕 뜨는 느낌이 들고요. 분명히 허리는 슬림하게 잡았는데 어깨선이 넓게 강조되어 있다 보니까 상체 볼륨도 느껴지고 시선이 어깨 쪽으로 향하게 되죠. 스트레이트 체형의 장점인 허리선이 묻히는 느낌이 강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입는 게 베스트 코디냐? 제가 또 엄청난 서치를 통해서 비슷한 사진들을 진짜 많이 가지고 왔는데요. 조이님 사진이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어깨선도 과하지 않고 코트 자체로도 브이넥으로 시원한데 딱 이 단추 배열도 아까랑 진짜 비슷하잖아요. 이런 하프코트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사진을 그냥 딱 비교해보면서 사면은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또 어디에 활용할 수 있냐면요. 요즘은 약간 목이 올라오는 자켓들이 진짜 많잖아요. 브이넥 파짐이나 이 카라가 얼마나 큰지 이거를 약간 보시고 사면은 훨씬 더 실패 없는 소비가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슷한 예시를 들려고 감싸주는 제품들 열심히 찾아봤는데 제가 말했던 포인트가 들어있죠, 여러분. 목을 감싸줬을 땐 예쁜데 딱 떨어지는 실루엣 자체가 카라가 너무 크잖아요. 스트레이트 체형할 때는 부해 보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차라리 목이 올라오는 코트들 중에서도 그 목 부분만 딱 내리면은 예쁜 카라가 완성되는 그런 애들이 많더라고요. 말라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게 어렌인데 카라 목 라인으로 감싸주는 디자인이라서 요즘 트렌드에도 맞기도 한데 이걸 딱 내렸을 때 이 카라만 싹 내려오는 느낌으로 잠기고 안에 이너티가 보이잖아요. 근데 그 말은 그만큼 넥라인이 완전 시원하게 살짝 파여있는 코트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리고 특히 허리까지 예쁘게 잠가줄 수 있게 약간 벨트가 있더라고요. 이거 입으면 말라 보이겠는데? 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입기만 해도 분위기 생성해주는 롱코트. 사실 롱코트가 스트레이트 체형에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딱 하나를 무조건 지켜야 잘 어울립니다. 제 키가 백오십구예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런 느낌의 롱코트밖에 안 입는데 바로 클래식 자켓입니다. 제가 연예인 사진을 아무리 뒤져봐도 롱코트는 결론이 나와 있어요. <laughs> 클래식 맥시를 무조건 입어줘야 돼요. 클래식 자켓은 이미 몸 실루엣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안에 목폴라를 입든 반바지를 입든 다 잘 어울리고요. 이것만 잘 어울리냐? 아니죠. 이 조이님 사진에서도 사실 부클 소재라는 것 자체가 약간 부해 보일 수 있는 위험 부담이 있는 소재인데 깔끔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이다 보니까 이 자켓 뭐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게 따뜻해 보이기도 하면서 뭔가 귀여운 코디가 완성됐더라고요. 사실 하프 코트를 입을 때도 클래식 자켓은 무조건 성공하는 필승 조합이기 때문에 설명을 안 드렸던 거지 이 하니님 사진만 봐도 원래 엄청나게 귀엽고 약간 아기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클래식 자켓만 <laughs> 입어주니까 세련된 직장인 무드가 확 느껴지지 않나요? 근데 나는 여기서 더 슬림해 보이는 클래식 코트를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밑에 단이 너무 H라인으로 싹 떨어지는 제품보다는 A라인으로 살짝 둥근 듯이 떨어짐을 골라주는 게 훨씬 예쁘거든요. 그 예시가 바로 이 민지님 사진인데 뽁뽁이 코트도 뽑기 진짜 어려운 거 아시죠? 제대로 된 거 뽑기 진짜 어려운데 그래서 그런지 이 사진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A라인이 과하지 않게 떨어지는 실루엣이잖아요. 정면에서 봤을 때 부해 보이지도 않고 이 카라가 딱 덮는 라인도 목에 딱 끊기는 지점에서 있어서 완전 체형 보정이 제대로 되면서도 좀 딱 딱한 감성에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었던 코디입니다. 이 모래시계 라인이 완벽한 코트 사진이 바로 이 예린님 사진인데요. 사실 되게 어디서든 볼 수 있는 디자인인데 이런 예쁜 코트를 찾는 게 힘들잖아요. 카라 넥라인도 답답하지 않고요. 그리고 어깨선부터 딱 허리 라인을 자연스럽게 감싸주고 A라인으로 슬림하게 떨어지니까 오버핏 코트인데도 불구하고 체형 보정이 제대로 됐죠. 이 지효님 사진을 보면은 클래식 코트랑 목폴라랑 같이 입었는데도 하나도 답답해 보이지 않고 가을 소프트의 느낌에다가 성숙하면서도 feminine한 코디가 완성됐는데 여기서 조금 더 소재감이 두꺼워지면은 부피감이 느껴질 수 있잖아요. 다른 사진을 보면은 A라인으로 살짝 빠지는 코트를 입어주셨더라고요. 사실 클래식 코트는 폴라 같은 게 진짜 잘 어울리다 보니까 무조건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데다가 목폴라 그냥 색깔만 바꿔주면은 또 다른 느낌으로 계속 계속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스트레이트 체형이다 하시면 하나쯤 옷장에 두면은 완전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해주고 싶은 코트는 첫 번째는 insilence 우먼의 클래식 맥시 코트. 그냥 너무 그냥 직장인 깔. 저는 키가 작아서 살짝 고민이긴 한데 제가 키가 컸다? 그럼 그냥 바로 샀을 것 같은, 부해 보이지도 않고 활용도도 진짜 좋을 것 같다. 내 추구미가 약간 지효님이다 하시면 이 옷이랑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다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지그재그 거의 스크린 타임이 다섯 시간 넘는 사람으로서 저는 키장녀기 때문에 조금 더 짧은 기장의 클래식 코트를 보고 있는데 이 어텀의 하운드 울 자켓 하프 코트긴 한데 약간 클래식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어서 아, 이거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고요. 가네스라 울 자켓도 색감이 아이보리인데 너무 따뜻해 보이는 거예요. 좀 포근포근한 약간 저의 무드랑 잘 맞는 것 같아서 얘도 약간 눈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 근데 저는 스트레이트 체형이긴 한데 저는 클래식 코트만 입기 싫어요. 약간 좀 다른 변화를 주고 싶고 귀엽고 feminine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얇은 소재의 핸드메이드 코트 추천드립니다. 지난 겨울에 백화점 리스트에서 구매했던 제품, 이 제품도 엄청 잘 입고 다녔었는데 키장녀인 제가 맥시 코트 입어도 부해 보이지 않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핸드메이드 코트들이 사실 집에 엄청 많습니다. 안 어울리는 추구미의 코트다 하면은 그냥 핸드메이드 코트를 사는 편이에요. 자, 이렇게 오늘은 스트레이트 체형 코디 중에서도 좀 색다른 팁을 담아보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사실 스트레이트 체형이 뭔가 노출을 많이 해야 된다, 살이 많이 보일수록 예쁘다 해서 겨울이어도 막 파진 거 입고 다니고 추워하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오늘 영상을 보다 보니까 코트 하나 살 때도 디테일만 약간 신경 써주면은 폴라나 가디건 니트랑도 다 잘 어울릴 수 있게 약간 feminine하면서 청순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링이 되더라고요. 사실 여름에 하려고 이렇게 다 모아놨는데 뭔가 부담이 됐는지 <laughs> 못 찍었단 말이에요. 보고 싶다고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십일월은 그래도 좀 가벼운 마음으로 찍어봤고, 사실 지금이 패딩 사기엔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서 패딩 그리고 무스탕 그리고 안에 이너를 뭐 입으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열심히 서치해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혹시 영상이 안 올라온다 하면 무조건 그냥 강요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